안녕하세요, 서창희 대표입니다. 오늘 설명드릴 차량은 이십삼 년식 소형 SUV 셀토스 차량에 대해서 견적 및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셀토스 차량 일 점 육 스마트스트림 터보 차량과 이 점 영 누우 MPI 가솔린 차량으로 나눠져 있으시고요. 외관 사이즈는 전장 사천삼백구십, 전폭 천팔백, 전고 천육백, 일 점 육 터보 최고 출력 백구십팔, 최대 토크 이십칠 점 영, 스마트스트림 팔 단 변속기, 도심연비 십일 점 오, 고속연비 십사 점 육입니다. 이 점 영 차량 최대 출력 백사십구, 최대 토크 십팔 점 삼, 스마트스트림 아이비티 변속기, 도심연비 십일 점 팔, 고속연비 십사 점 사입니다. 첫 번째, 일 점 육 터보 시그니처 차량가 이천칠백십오만 원, 옵션 드라이브와이즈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총 차량가 이천구백오만 원, 육십 개월 오 점 구 퍼센트 기준, 선수금 천만 원 기준, 월 삼십사만 원대 구입이 가능하십니다. 두 번째, 이 점 영 가솔린 차량입니다. 시그니처 차량가 이천육백십오만 원, 옵션 드라이브와이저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총 차량가 이천팔백오만 원, 육십 개월 오 점 구 퍼센트 기준, 선수금 천만 원 납입 기준 월 삼십이만 원대 구입이 가능하십니다. 현재 셀토스 예상 납기는 정상 주문시 삼 개월 정도 예상이 되시고요. 리스 렌트로 진행하실 경우 원하시는 색상 및 옵션만 일치하시면 금융사의 보유 중인 차량으로 삼, 사 일 안에 출고가 가능하십니다. 차량 문의하실 분은 저희 자이언트Car 홈페이지 접속 후 상담 신청해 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자이언트Car 서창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